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ar Scope World입니다. 오늘은 2026년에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세단 중 하나인 BMW 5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독일의 상징적인 엔지니어링에 미래적인 기술과 대담한 디자인 언어가 결합된 이 차는 단순한 진화가 아닌 중형 프리미엄 세단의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사랑받아온 5 시리즈의 모든 강점을 계승하면서도 전동화 시대에 맞춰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5 시리즈는 단연 눈에 띕니다. 긴 보닛, 짧은 overhang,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실루엣은 성능과 품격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kidney 그릴은 더 크고 조각된 형태로 전면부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으며 최근의 과한 디자인 트렌드와는 다르게 BMW 특유의 균형 잡힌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옆의 헤드라이트는 레이저 기술과 매트릭스 기능이 적용되어 시야 확보는 물론 밤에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날카롭고 현대적인 캐릭터 라인이 앞 펜더에서 뒷부분까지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설계가 전체적으로 반영되어 있으며 flush door handle, front wheel 뒤의 air breather, aero side mirror까지 디테일 하나하나가 효율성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담았으며 공기 저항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후면부에서도 세련미는 계속됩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LED tail lamp는 차량을 더 넓고 안정감 있게 보이게 하며 전동화된 i5 모델에서는 배기구가 사라져 한층 더 깔끔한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뒷모습은 절제미가 느껴지며 고급스러운 배지와 함께 다가오거나 멀어질 때의 라이트 애니메이션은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2026년형 5 시리즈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전기차 모델인 i5의 도입입니다. 기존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가솔린과 디젤 모델과 함께 완전 전기 모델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어 모든 운전자에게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직렬 6기통 터보 모델의 강력한 주행감은 물론 dual 모터와 xDrive가 적용된 전기 i5 M60은 즉각적인 토크와 조용한 주행, 그리고 무공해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BMW 특유의 운전의 즐거움이 살아있습니다. 이번 세대에서는 지속 가능성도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생산 공정에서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등 2026 5 시리즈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을 넘어 책임있는 이동수단으로 거듭났습니다. 럭셔리와 성능, 그리고 환경을 모두 고려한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Car Scope World에서 더욱 자세한 리뷰와 시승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동차가